제가 오늘 소개할 인물은 프레데릭 와이어하우스라는 사업가인데요. 그는 여러모로 참 놀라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8살에 독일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세계 최대 목재 기업을 건설한 위대한 경영자랍니다. 돈도 엄청 많이 벌었는데요. 그는 미국 역사상 7번째 부자로 기록된 사람이랍니다. 나무를 팔아서 자동차왕 헨리 포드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다는 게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그는 록펠러와 카네기와 같은 시대에 활동한 사업가랍니다. 그가 건설한 목재 제국은 록펠러의 정유 사업이나 카네기의 철강 사업만큼이나 강력하고 그 영향력이 지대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미국 목재 산업을 완전히 바꿔놓은 위대한 사업가였지만 언론에 노출된 적이 거의 없어서 그런지 미국 사람들조차 최근까지 잘 모르던 사업가랍니다. 특히 그는 미국에서 땅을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전성기 시절에 와이어하우스는 무려 미국 땅의 2%를 소유했었다고 하더군요. 우리나라 땅의 크기가 미국의 1% 정도 되니까 그는 남한 땅의 2배나 되는 크기의 땅을 갖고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럼 미국의 목재왕 와이어하우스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해 볼까요? 와이어하우스는 1834년 독일에서 태어나서 그의 나이 18살에 누나 부부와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데요. 이민 가서 처음 몇 년은 맥주 양조장에서 일을 했다고 하네요. 독일이 맥주의 나라라서 그런지 독일 이민자들이 미국에서 맥주 양조장을 많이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양조장 주인들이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것을 보고 와이어하우저는 그만뒀다고 하네요. 와이어하우저는 독실한 개신교 신자였거든요. Weyerhauser 집안은 독일에서 포도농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는 이번에는 농사꾼이 되어볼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그런데 미국 동부지방은 이미 땅값이 많이 올라서 포기하고 땅을 거의 공짜로 불화받을 수 있는 일리노이주 록아일랜드라는 곳으로 이사를 간답니다. 록아일랜드는 시카고에서 서쪽으로 200km 정도 가면 미시시피강 상류를 만나는데 미시시피강 중앙에 위치한 일종의 섬이랍니다. 한강에 있는 여의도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와이어하우스는 농장을 하려고 록아일랜드에 이사를 갔지만 록아일랜드에 가자마자 생각을 바꾸게 되는데요. 당시 록아일랜드는 목재 사업을 하기에 최적의 장소였다고 합니다. 미시시피강에 위치한 작은 도시였지만 산림과 평원의 경계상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이랍니다. 시카고나 세인트루이스까지 가는 철도도 얼마 전에 건설됐고요. 도시를 건설하려면 목재가 꼭 필요한 원자재이죠. 록아일랜드의 목재상들은 근처 산림에서 수집된 통나무를 건설에 필요한 목재로 가공하는 제재소를 하기에 최적의 위치에 있었다는 말입니다.
1859년 그의 나이 25살에 자신의 목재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창업기업이 그렇듯이 Weyerhauser 역시 사업 초창기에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특히 당시가 경기 침체기였거든요. 통나무 가격은 끝없이 떨어졌고 많은 제재소들은 도산을 했죠. 그런데 Weyerhauser는 오히려 헐값으로 나온 제재소나 통나무 야적장과 산림지를 적극적으로 인수했다고 하더군요. 인수자금은 높은 이자를 지불하고 은행빚을 끌어들인 것이죠. 경기 침체는 언젠가 끝날 것이고 경기 침체가 끝나면 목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확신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자를 내기 위해서 Weyerhauser는 매일 죽기 살기로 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예상은 적중했죠. 사업을 시작한 지 2년도 지나지 않아 경제가 다시 살아난 것이랍니다. 그리고 이후 40년 동안 Weyerhauser는 날카로운 사업 감각과 사람과의 소통 능력으로 미국 목재 산업에서 수많은 혁신을 주도하게 되는데요. 이들 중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세 가지 종류의 혁신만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는 Weyerhauser Syndicate라는 목재산업 협력 조직을 결성한 것인데요. Weyerhauser가 왜 이런 조직을 만들었는지 약간의 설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당시 목재산업에는 산림 소유자, 벌목꾼, 하천을 통해서 통나무를 운반하는 사람, 제재소, 목재 운송업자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수만 명의 업자들이 독립적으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산림 소유주는 나무가 많은 산을 사서 벌목꾼에게 나무를 팔았죠. 벌목꾼은 나무를 베는 작업을 주로 겨울에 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통나무를 운반하는 문제 때문이랍니다. 이 당시 목재로 많이 쓰던 나무가 화이트 파인이라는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엄청 큰 나무랍니다. 이 화이트 파인이 잘 자라면 25m부터 50m까지 자란다고 하더군요. 이런 큰 나무를 운반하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겠죠. 산속에서 벤 나무를 운반하려면 위에서 굴리고 평지에서는 겨울에 눈썰매를 이용해서 강까지 끌고 가야 했죠. 참고로 이 시절 유일한 운송수단은 배와 말밖에 없던 시절이었죠. 한겨울에 도끼와 톱만 갖고 거대한 나무를 베고 강까지 옮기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답니다. 그리고 벌목꾼들은 각자 자신이 자란 통나무에 표식을 해놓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겨울 동안 강가로 모여진 수많은 벌목꾼들의 통나무는 봄철이 되어서 미시시피 강의 얼음이 녹으면 강물 흐름으로 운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서부 영화를 보시면 이들 통나무를 엮어서 커다란 뗏목을 만들어 몰고 다니는 인부들이 나오지요.
이렇게 강물로 운반된 통나무들은 물살이 거의 없는 몇 군데 특정 지역에서 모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통나무 분류 작업이 시작된답니다. 각 통나무 표식을 보고 어떤 벌목꾼 것인지 분류하는 작업이죠. 그렇게 분류된 통나무들은 수많은 제재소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그리고 제재소는 통나무를 여러 종류의 건설 자재로 바꾸는 작업을 하고 마무리된 목재를 증기선, 마차 그리고 철도를 활용해서 대도시로 운송하게 되는 것이랍니다. 복잡한가요? 이것도 제가 많이 생략하고 말씀드린 것이랍니다. 요약하자면 산에 있는 나무가 건설에 사용되는 목재 자재로 바뀌기까지 많은 종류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 작업을 조정하고 통제하는 일이 필요했다는 말입니다. 이들 각 작업을 관리하지 않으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말이죠. 예를 들면 어떤 벌목꾼은 뗏목을 운전하는 인부들에게 돈을 집어주고 통나무 표식을 변경하는 일도 있고 자신의 통나무를 우선적으로 운반하도록 매수하는 문제도 빈번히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보다 큰 문제도 있었죠. 너무 많은 뗏목 인부들이 한꺼번에 뗏목을 운반하다가 강이 통나무와 뗏목으로 막히는 일이 자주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일종의 교통체증이죠. 신호등과 교통경찰이 없는 도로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한번 통나무 체증이 발생하면 몇 주씩 엄청난 양의 통나무가 강에 묶여서 나무가 썩기도 하면서 목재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기도 했죠. 와이어하우스는 바로 이 문제에 주목한 것이랍니다. 목재 생산과 관련된 모든 파트너를 한 사람이 소유한다면 이런 문제가 쉽게 해결될 수 있음을 간파한 것이랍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천문학적인 자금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와이어하우스가 주도해서 신디케이트를 만든 것이랍니다. 일종의 파트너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이어하우스는 신디케이트의 수장 역할을 했죠. 조합 파트너들은 와이어하우스가 그동안 쌓은 신망과 네트워크 덕택에 별 무리 없이 그의 말을 따랐다고 합니다. 와이어하우스의 두 번째 혁신은 적극적으로 산림지를 구매한 점인데요. 목재라는 자원산업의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한 것이죠. 그가 목재 사업을 하던 시기는 미국의 산업혁명과 도시화 시기라 목재 수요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죠. 사실 수요 폭발이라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문제는 통나무 공급이 제한적이라는 점이었죠. 목재 회사는 산림을 사서 모든 나무를 베어내고 재산세를 회피하기 위해 가능한 빨리 농부나 투기꾼들에게 토지를 판매했다고 했죠. 이런 이유 때문에 목재 회사는 나무 공급을 받기 위해 계속 이동해야 했답니다.
록아일랜드에서 사업을 시작한 와이어하우스도 나무를 찾기 위해 위스콘신과 미네소타 외진 곳까지 천천히 서쪽으로 근거지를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입니다. 와이어하우스는 이 과정에서 깨달은 것이죠. 나무라는 자원은 언젠가 고갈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한 것이죠. 지금 용어로 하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계획 없이 무조건 산림의 나무를 모조리 벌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음을 깨달은 것이죠. 와이어하우스는 목재 판매로 번 돈 대부분을 산림 구매에 투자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산림 구매에서 가장 유명한 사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와이어하우스는 오래전부터 미국 태평양 연안 산림지에 관심을 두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교통 및 운송 문제로 아직 벌목을 하지 않은 엄청난 규모의 산림지가 남아있었기 때문이랍니다. 당시 시애틀 동쪽에 엄청난 규모의 산림지를 갖고 있었던 재벌이 있었는데요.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룰 가능성이 있는 제임스 힐이라는 북서부 철도 왕이 소유하고 있던 산림지랍니다. 철도 왕과 목재 왕이 만나 담판을 지은 것이죠. 1900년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사유지 거래 중 하나가 성사된 것이랍니다. 우리나라 경기도만한 크기의 땅이었답니다. 통나무를 운송할 수 있는 인프라가 아직 없던 때라 주위 사람들 대부분은 이 거래를 만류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1913년 파나마 운하가 완공되면서 와이어하우스는 본사를 시애틀 공항 근처에 있는 타코마라는 곳으로 아예 옮기는 계기가 된답니다. 이 결과 태평양에 기반을 둔 전 세계 목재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는 계기가 된 것이지요. 시애틀은 세계 목재 산업의 중심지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와이어하우스는 목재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펄프, 합판, 종이, 합성 목재 등 새로운 제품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그는 목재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서 조림 사업 역시 적극적으로 추진했다고 하더군요. 목재를 하나의 작물로 본 것이죠. 그 결과 와이어하우스가 설립한 가족회사는 지금까지도 세계 목재 산업에서 가장 강력한 회사 중 하나로 남아있게 된 것이랍니다. 자, 정리할 시간인데요. 와이어하우스의 업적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목재 관련 파트너들의 협력체인 신디케이트를 통해서 혼란에 빠져있던 미국 목재 산업의 질서와 효율성을 배가한 사업 모델을 제시한 점일 겁니다. 우리는 사업을 하면서 이 사람은 나의 친구, 저 사람은 나의 적으로 구분하는 이분법적 사고를 하는 위험에 빠지는 경우가 흔한데요. 반면 와이어하우스는 만나는 모든 사람을 어떻게 친구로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한 사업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랬으니 신디케이트라는 조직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랍니다.
그리고 그런 자세는 우리 경영자들이 꼭 배워야 할 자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